까꿍.
사무치게 후회한 적 있으신가요? 왜 첫사랑에게 과감하게 고백하지 못했나 하는 사랑에 대한 후회, 마음의 상처가 되기 전에 누군가에게 속 시원하게 할 말 다 할 거라는 후회, 그때 그 땅을 살 걸 하는 투자의 후회, 특히나 비트코인 아쉬워도 별 수 없죠.
아, 안 돼!
시간은 다시 돌아오지 않으니깐요. 최근 웹툰의 트렌드를 보면 회귀물들이 엄청나게 주를 이룹니다. 컨셉은 다양하죠. 어렸을 적으로 돌아간다거나 누군가 다른 사람의 몸을 빌려서 환생해서 레벨 영부터 시작한다거나 회귀하는 시점과 누구의 몸으로 들어가느냐에 따라서 웹툰의 방향은 천차만별로 바뀌기 때문에 비슷한 듯 모두 각기 다른 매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웹툰 상남자도 회귀물입니다. 현재 주인공 한유연은 그 누구보다도 가장 성공가도를 달리고 있는 사람입니다. 샐러리맨 출신으로 사십 대에 부사장을 거쳐서 사장직까지 오르게 되죠. 하지만 자신의 성공만을 위해서 철저하게 계산적으로 살아온 그에게 가족이나 친구는 안중에도 없습니다. 가장 축하받아야 할 사장직으로 진급하는 날 아내로부터 이혼 통보를 받고 아꼈던 동료이자 동기인 권세중이 주인공이 주도했던 구조조정의 여파로 스스로 목숨을 끊습니다. 사건은 동기 권세중의 장례식장에 다녀오며 일어납니다. 이곳 장례식장에서도 사람들이 자신에 대해서 수군대는 것을 직접 듣긴 했지만 너무나도 사실이기 때문에 이렇다 할 대처는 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집으로 돌아가는 길, 도로 한복판에서 죽었던 동기 권세중을 목격합니다.
권세중? 그럴리가. 넌 죽었어!
맞습니다. 권세중은 죽었습니다. 지금 그의 장례식장을 다녀오는 길이었으니까요. 하지만 지금 한유연이 본 건 무엇일까요? 귀신일까요? 주인공 홀린 듯 권세중으로 보이는 형체를 쫓아 차를 버리고 쫓아갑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난데없이 멋진 바를 발견하게 됩니다. 재미있었던 건 배댓에서 한 독자분이 도로 한복판에 차를 두고 온 것 자체가 상남자 아니냐고.
까꿍.
죽었던 권세중을 따라 들어온 바였지만 이 장소는 허구가 아니라 실제 바텐더도 있는 걸 보니 정말 현실이 맞긴 하군요.
어서오세요. 독한 걸로 채워주세요. 열심히 살았을 뿐인데 왜 다들 날 원망하며 떠나죠? 왜 다들 나 때문에 불행해지는 거죠? 어디서부터 잘못된 것일까요?
조심스레 술을 따르던 바텐더가 그에게 말합니다.
바꿀 수 있다면 바꾸시겠습니까? 후회되는 삶 하나하나를 말입니다. 네, 그랬으면 좋겠어요. 건배 한번 부탁드립니다.
이 순간만큼은 주인공 한유연은 진심입니다. 극중에서 나오는 한성전자는 대한민국 일 등 대기업입니다. 가장 높은 수장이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가장 축하받고 응원을 받아야 할 지금 이 순간 자신의 주변에는 아무도 남는 사람이 없다라 허탈하고 허무할 수밖에 없겠죠.
응? 자, 잠깐 시야가 흐려져.
나? 이, 이게 나라고?
본인의 외모에 반한 것이 아닙니다. 누가 봐도 파릇파릇한 이십 대의 얼굴, 언제적인지 기억도 나지 않는 구형 폴더폰, 휴대폰을 보니 이천칠 년도라고 뜨는 것을 모아 한성전자에 입사한 그 해가 맞긴 한 것 같습니다.
죄송합니다. 좀 지나갈게요.
자신에게 권세중의 부고 소식을 전했던 선배 김영길도 보입니다. 하지만 역시나 이십 년은 젊어진 모습의 김영길입니다.
과연 한유현은 커리어를 위해선 가족과 친구마저 버릴 수 있었던 본인의 업보를 청산하고 새로운 삶을 살아가게 될까요? 뒤틀려버린 관계의 사람들과 처음부터 좋은 인연으로 시작해 나갈 수 있을까요? 전 어릴 적 백투더퓨처라는 영화를 아주 좋아했습니다. 영화 속에선 내가 원하는 순간에 과거나 미래로 타임머신만 타면 어디든 갈 수 있었거든요. 하지만 이런 타임루프물의 클리셰는 사소한 한 가지를 건드려도 이것이 큰 폭풍이 돼서 내게 돌아올 수 있다는 거죠. 많은 독자들이 이 웹툰을 보고 비트코인을 사라, 땅을 사라, 돈 벌면 장땡이다 이런 의견들도 주셨지만 주인공 한유현은 전생에도 돈이 없진 않았습니다. 도시 한복판에 전망이 보이는 큰 건물에 산다는 건 금전적으로도 충분히 여유가 있었다는 것을 보여주죠. 관계의 회복, 그리고 이젠 회사의 개처럼 살진 않겠다, 자신을 그렇게 만든 누군가에게 한방 시원하게 먹여주겠다 정도로 예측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극중 몰입도를 올려주는 이유가 이름은 어쩔 수 없이 바꿨었지만 현실 고증이 너무나 잘 돼 있다는 거죠. 극중에 등장하는 일, 이 위 대기업 전자 한성과 일성, 현재 엘지와 삼성으로 보는 것이 맞고요. 웹소설 원작자님이 실제 엘지 디스플레이에 근무하셨다고 해서 더 몰입감을 줍니다. 현재 백이십삼 화까지 진행 중이라 지금 당장 시작해도 꽤 재밌게 며칠 달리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드라마화가 곧 된다는 소식도 들려오니 기대해보셔도 좋겠네요. 개인적으로 재벌집보다 더 재밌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꼭 좀 좋은 드라마 만들어주세요.
내일 또 웹마는 재미있는 웹툰을 가지고 옵니다. 웹바.
까꿍.